미국의 물가상승이 기대하는 수치로 접근되면서 6월 14일 미국 연방공개시장위원회는 기준금리를 동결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15개월 만에 동결이다 보니 시장에서는 안도하는 분위기입니다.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는 5.25%이고 우리나라 기준금리는 3.5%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올해 들어 기준금리를 3.5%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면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국내 부동산 시장도 영향을 받고 있는 흔적은 뚜렷하게 보입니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 완화로 세금과 은행 대출 문턱이 다소 낮춰지면서 부동산 거래가 조금씩 움직이는 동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12월을 기점으로 실수요자 중심으로 매매 거래가 뚜렷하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위례신도시 힐스테이트 송파 위례와 아이파크 2차를 보시겠습니다.
You show up thirsty, staring at me like I can do something for you. You lick your lips, you think you're slick. You stalk like I'm a piece of meat. You're trotting out and showing off. So flashy, don't do jack for me. You're such a troll, out of control. I wish I could just hit delete. Why you gotta ruin this for us? Spoil the fun, just be done. I have seen enough to call your bluff. Oh, didn't come here for you. Dude, you're killing the mood. Oh, you being so rude. Get out of my way. Didn't come here to fight. Carry on with your night. Just stay out of my sight.
부동산 매매에 대한 거래 증가 추세를 말씀드리고는 있습니다만 본격적인 거래 활성화로 보기에는 아직 이르다고 봅니다. 실수요자 중심으로 매수가 이루어지고 있을 뿐 추격 매수는 아직 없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부동산 시장은 작년 12월을 저점으로 이미 바닥을 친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다만 급상승 없이 우상향 행보세로 진행되고 있다고 분석됩니다. 실거주를 목표로 하신 분들은 매수 타이밍에 대해 적극적으로 고민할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TV나 신문 등 레거시 언론을 포함하여 수많은 뉴미디어들의 넘쳐나는 정보 홍수 속에서 벗어나 본인만의 냉철한 분석과 판단으로 매수 타임을 결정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무더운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과 행운을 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Your chai, you got nothing to hide. Yeah, your future's so bright. So just smile like.
오늘은 하늘이 아주 파래. 나의 앞에 있는 네 모습도 눈부시기만 해. 세상은 따뜻해. 나의 곁에 있는 너로 변하지 않는 네 모습으로 난 늘 행복해.